메이저리그 전경기 리뷰를 한눈에 오늘의 MLB 이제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에서 만나보세요. 최근 심각한 부진에 빠졌던 베츠가 양키스 원정 3연전을 앞두고 홈런 포함 4출루로 반등했습니다. 부활의 신호탄이 될 수 있을지 오늘 경기 활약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PNC파크에서 열린 피츠버그와 다저스의 3연전 마지막 경기, 앞서 두 경기를 다저스가 내리내주면서 2연패에 빠진 상황이었는데요. 이 3연전 마지막 경기에서는 타선 폭발로 11대 7 대승을 거두면서 스윕을 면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경기 다저스는 선발 전원 안타, 모처럼 만에 또 두 자릿수 득점에 성공을 했었는데요. 1회 선취 3런 홈런을 때려냈었던 프리먼이나 아니면 5회 이제 앞서 나가는 솔로포로 포문을 연 테오스카보다 반가운 건 역시 베츠의 사출루 부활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오늘도 1번 유격수로 출전한 베츠는 시즌 10번째 홈런, 이거 3런 홈런이었죠. 포함해서 4타수 2안타에 2볼넷, 3타점에 2득점으로 맹활약을 펼쳤는데요. 사실 베츠가 지난 6경기 동안 24타수 1안타였습니다. 물론 이 1안타가 홈런이긴 했지만 굉장히 심각한 부진에 빠져있던 상황이었죠.
그렇습니다. 사실 베츠 선수 시즌 초반 분위기 너무너무 좋았거든요. 4월까지 32경기에서 6홈런 23타점, 타율도 3할 6푼 8리였고 OPS가 1.1이 넘었습니다. 생애 두 번째 MVP 얘기까지도 나왔었던 게 이 시점인데 5월에서는 좀 다소 그 페이스가 꺾이기 시작을 했었어요.
네, 26경기에서 홈런도 2개밖에 되지 않았고요. 8타점에 타율은 2할 7푼 6리였습니다만 OPS가 0.735로 주춤한 상황이었거든요. 더군다나 6월 들어서도 반등하지 못하면서 이 전날까지 타율이 3할 9리까지 떨어진 상황이었고요. OPS 역시도 0.9 초반대로 0.9가 무너질 위기에 처해 있는 상황이었죠.
그렇습니다. 하지만 오늘 경기 1회부터 안타를 때려내더니 5회 7대4로 앞서 있었던 1사 주자 1, 3루 상황이었죠. 헬러 선수의 3구 가운데 몰린 94.6마일짜리 투심을 공략해서 이 구장의 가장 깊숙한 이 가운데 담장을 뻥 넘겨버리더라고요.
네, 볼넷까지 2개를 골라내면서 5월 25일이었죠. 신시내티전 이후에 거의 2주 만에 4출루 경기를 펼쳤습니다. 시즌 타율 역시도 3할 1푼 2리까지 올라왔고요. OPS 역시도 홈런이 있었기 때문에 0.923까지 끌어올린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경기 앞두고 사실은 로버츠 감독 같은 경우에도 이 베츠 선수의 부진이 길어지고 있다 보니까 취재진들에게 관련된 질문들 정말 많이 받은 것 같습니다. 베츠가 유격수 수비를 소화하면서 체력적인 부담을 느끼기 때문에 그게 이제 타격에도 영향을 주지 않느냐라는 얘기는 뭐 저희뿐만 아니라 현지에서도 정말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런 상황에서 로버츠 감독은 수비량의 문제는 아니라고 믿고 있다면서 이 선을 확실하게 그었었는데요. 이 베츠의 부진 원인이 수비 부담 때문이라는 주장은 아마 가장 쉽고 게으른 대답일 것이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온 세상이 그가 부진하기를 기다렸다가 지금 이제 베츠가 부진해. 그럼 아, 저거 유격수 수비 때문이네. 이러는 것이 아니냐라고 본인은 생각한다는 얘기를 했어요.
네, 사실 이런 유격수 수비 부담뿐만 아니라 베츠가 4시간 전에 경기장에 나서서 이제 유격수 수비 훈련을 지금 꾸준히 하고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이게 좀 지나친 게 아니냐, 이게 또 타격 부진의 원인이 아니냐, 이런 질문도 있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로버츠 감독은 앞서서 인터뷰를 통해서 밝힌 적이 있었죠. 시즌 내내 그렇게 하지는 않을 것이고 지금은 선수 본인이 더 나아지고 싶기 때문에 베츠 스스로가 하고 있는 거다라고 확실하게 베츠를 감싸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래요. 그리고 사실 이 다저스 같은 이 스타 군단, 이 정말 거대한 이 팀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는 뭐 물론 in-game management적으로 경기 내적으로는 조금 답답한 부분이 있을 수는 있겠습니다만 이 스타 선수들의 이런 마음을 다독여주는 거 진짜 로버츠 감독의 능력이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렇죠. 특히 이제 언론의 이런 인터뷰, 이 취재 공세가 정말 치열할 수밖에 없는 데가 로스앤젤레스 그리고 뉴욕에서 뛰는 팀들 아니겠습니까?
그쵸.
그런 상황에서 로버츠가 이 베츠를 확실하게 감싸는 면, 이런 면 때문에 이제 다저스가 스타 군단임에도 불구하고 더그아웃 분위기가 좋게 유지되는 게 아닌가, 이게 로버츠의 생존 전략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었었는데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베츠와 같은 선수는 계속 경기를 뛰게 하면서 스스로 극복할 수 있게 해야 된다. 한마디로 말해서 믿음의 야구를 로버츠 감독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펼치고 있는 상황에서 오늘은 그 신뢰에 이 베츠가 보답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쨌든 베츠 선수 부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팬그래프 기준 WAR 3.4승입니다. 이게 내셔널리그 1위인데요. 오타니 같은 경우에가 오타니가 지금 2위거든요. 최근에 좀 약간 부진하면서 3.0승, 두 선수의 격차가 소폭 좀 벌어진 모습은 있기는 합니다만 여전히 또 유격수로서 그리고 내셔널리그 또 유력한 MVP 후보로 꼽히고 있는 것이 바로 또 베츠 선수의 최근 활약이에요.
사실 다저스의 이번 대승이 고무적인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내일부터 양키스 원정 3연전을 앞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두 팀의 맞대결은 예전부터 월드시리즈에서 이 클래식 매치로 잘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라이벌 팀들끼리의 대결을 앞두고 타선이 살아났다는 거. 사실 이 11득점이 지난 4월 27일이었죠. 토론토전에서 12득점 이후에 이 다저스의 최고 득점 경기였거든요. 모처럼 타선이 살아난 점이 아무래도 다저스 입장에서 고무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습니다. 뭐 아쉬운 점이라고 한다면 이 전날 홈런 때려내면서 부진 탈출에 성공하나 싶었었던 오타니 같은 경우에 오늘 경기에서 또 삼진만 3차례를 당했습니다. 오타니가 한 경기에서 삼진 3번을 당한 것이 또 시즌 세 번째 경기였다고 하는데 어쨌든 만약에 오타니까지도 좌타자 친화적인 이 양키 스타디움 원정에서 좀 살아날 수 있다면 이 3연전 사실 이 시작하기 전에 원정 6연전 시작하기 전에는 다저스 타선이 전체적으로 좀 침체되어 있었기 때문에 아이고 어떡하나요, 큰일 났네요, 이런 분위기들이 많았는데 좀 희망적으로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사실 다저스 같은 경우에는 선발 매치업에 있어서 살짝 유리한 상황이긴 하죠. 1차전부터 이 다저스는 야마모토가 선발로 등판을 하는데 양키스 같은 경우에는 신인 투수인 포티시 이 마운드에 오르게 됩니다. 2차전 같은 경우에는 스톤 대 코르테스, 3차전은 글래스나우 대 힐. 사실 3차전을 제외하고는 이 다저스가 매치업에서 살짝 우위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그렇습니다. 뭐 양키스 입장에서 걱정되는 부분이라면 오늘 경기 도중에 소토 선수가 왼쪽 팔뚝에 불편함으로 또 교체됐다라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뭐 몇 주 전부터 약간 통증이 있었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렇죠. 이제 에런 분 감독 같은 경우에 이제 소토의 이런 팔꿈치 불편함이 몇 주 전부터 있긴 했습니다만, 다만 이게 플레이하는데 영향을 미치지 않았고 오늘 우천 중단까지 있었기 때문에 예방 차원에서 교체를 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다만 MRI 검사 결과 검사는 내일 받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소토의 인터뷰를 한번 들어봤는데요.
네.
소토 같은 경우에도 이 팔뚝의 통증이 전혀 이 본인의 플레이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고 있다고 하니까 검사 결과만 나온다면 뭐 큰 문제 없이 라인업에 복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양키스 입장에서는 정말 다행인 소식이겠죠. 무려 이게 2016년 이후로 처음으로 양키 스타디움에서 열리는 다저스와 양키스의 경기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횟수로만 따지더라도 지금 8년 만인 거 아니겠습니까? 정말 오랜만에 붙는 건데 두 팀 모두 정상 전력으로 재밌는 경기를 만들어줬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윤우 형께서는 요 3연전 어느 팀의 좀 우세를 예측하시는지도 궁금합니다.
이게 사실 오늘 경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다저스가 연패에 빠졌을 뿐만 아니라 타선이 좀 침체되고 이 선발진도 무너지면서 양키스의 이 우세가 예상되는 상황이었는데 오늘 경기 결과를 통해서 좀 많은 것들이 저는 바뀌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죠.
이 다저스 역시도 양키스와의 원정 경기이긴 하지만 만만치 않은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서부 팀들의 동부 원정, 뭐 컨디션 조절이 정말 어렵기는 하겠습니다만 선수단이 또 잘 헤쳐나가기를 바라면서요. 여러분들께서도 또 어떤 팀이 이길 것 같은지 그리고 또 이제 베츠 선수의 부활에 대해서도 댓글 남겨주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또 여기까지고요. 오늘 저희 영상 유익하다고 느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또 다른 소식과 함께 다시 돌아오겠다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오늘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I'm ready, I'm ready, I'm ready, I'm ready to go. I'm ready to go.